누군가 나에게 물었다. 김종삼. 누군가 나에게 물었다. 시가 뭐냐고. 나는 시인이 못됨으로 잘 모른다고 대답하였다. 무교동과 종로와 명동과 남산과 서울역 앞을 걸었다. 저녁녘 남대문 시장 안에서 빈대떡을 먹으면서 생각나고 있었다. 그런 사람들이 엄청난 고생은 되어도 순하고 명랑하고 맘 좋고 인정이 있음으로 슬기롭게 사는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이 이 세상에서 알파이고 고귀한 인류이고 영원한 광명이고 다름 아닌 시인이라고.
까치밥, 송수권. 고향이 고향인 줄도 모르면서 긴 장대 휘둘러 까치밥 따는 서울 조카 아이들이여. 그 까치밥 따지 말라. 남도의 빈 겨울, 하늘만 남으면 우리 마음 얼마나 허전할까. 살아온 이 세상 어느 물굽이 소용돌이치고 휩쓸려 배 주릴 때도 공중으로 가는 날짐승에게 길을 내어주는 그것은 따뜻한 등불이었으니 철없는 조카 아이들이여, 그 까치밥 따지 말라. 사랑방 말쿠지에 짚신 몇 죽 걸어놓고 할아버지는 무덤 속을 걸어가시지 않았느냐. 그 짚신 더러는 외로운 길손의 길보시가 되고 한밤중 동네에 컹컹 짖어 그 짚신 짊어지고 아버지는 다시 새벽 두만강 국경을 넘기도 하였느니 아이들아, 수많은 기다림의 세월, 그러니 서러워하지도 말아라. 눈 속에 익은 까치밥 몇 개가 겨울 하늘에 떠서 아직도 너희들이 가야 할 머나먼 길, 이렇게 등 따숩게 비춰주고 있지 않으냐.
산수유나무의 농사. 문태준. 산수유나무가 노란 꽃을 터뜨리고 있다. 산수유나무는 그늘도 노랗다. 마음의 그늘이 옥말려든다고 불평하는 사람들은 보아라. 나무는 그늘을 그냥 드리우는 게 아니다. 그늘 또한 나무의 한 해 농사. 산수유나무가 그늘 농사를 짓고 있다. 꽃은 하늘에 피우지만 그늘은 땅에서 넓어진다. 산수유나무가 농부처럼 농사를 짓고 있다. 끌어모으면 벌써 노란 좁쌀 5되 무게의 그늘이다.
다시 봄이 왔다. 이성복. 비탈진 공터 언덕 위 푸른 풀이 덮이고 그 아래 웅덩이 옆 미루나무 세 그루 갈라진 밑동에도 푸른 싹이 돋았다. 때로 늙은 나무도 젊고 싶은가 보다. 기다리던 것이 오지 않는다는 것은 누구나 안다. 누가 누구를 사랑하고 누가 누구의 목을 껴안듯이 비틀었는가. 나도 안다. 동네에 더디고 나른한 세월. 때로 우리는 묻는다. 우리의 굽은 등에 푸른 싹이 돋을까 묻고 또 묻지만 비계처럼 씹히는 달착지근한 혀. 항시 우리들 삶은 낡은 유리창에 흔들리는 먼지 낀 풍경 같은 것이었다. 흔들리며 보채며 얼핏 잠들기도 하고 그 잠에서 깨일 땐 솟아오르고 싶었다. 세차장 고무 호스에 길길이 날뛰는 물줄기처럼 갈기갈기 찢어지며 아우성치며 울고불고 머리칼 쥐어뜯고 몸부림치면서. 그런 일은 없었다. 동네에 더디고 나른한 세월. 풀잎 아래 엎드려 숨죽이면 가슴엔 윤기 나는 석탄층이 깊었다.
일어서라 풀아. 강은교. 일어서라 풀아. 일어서라 풀아. 땅 위 거름이란 거름 다 모아. 구름송이 하늘 구름송이 다 끌어들여. 끈질긴 뿌리로 긁힌 얼굴로 빛나라 너희 터지는 목청 어영차 천지에 뿌려라. 이제 부는 바람들 전부 너희 숨소리 지나온 것. 이제 꾸는 꿈들 전부 너희 몸에 맺혀있던 것. 저 바다 집채 파도도 너희 이파리 스쳐왔다. 너희 그림자 만지며 왔다. 일어서라 풀아, 일어서라 풀아. 이 세상 숨소리 빗물로 쏟아지면 빗물 마시고 흰눈으로 펑펑 퍼부으면 가슴 한아름 쓰러지는 풀아. 영차 어영차 빛나라 너희. 죽은 듯 엎드려 실눈 뜨고 있는 것들.